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 미래를 여는 선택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특집 생방송 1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각 전국 곳곳에서 농협, 수협, 그리고 산림조합장을 뽑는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합장은 4년간 조합을 대표하면서 업무 집행권, 직원 임면권, 임명과 해임 권한뿐만 아니라 생산물 판매에 대한 최종 결정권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어떤 인물이 조합장으로 선출될지 관심이 아주 큰데요. 오늘 특집 생방송은 7부까지 진행이 됩니다. 특히 오늘 방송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공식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을 통해서 동시 생중계되니까요. 투표 소식부터 개표 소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1부 함께해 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김종국 홍보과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김종국입니다.
네, 오늘 수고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신성진 수협중앙회 수산경제연구원 연구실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신성진입니다.
네, 지금 이 시각 오전 9시 2분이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선거 투표가 시작된 지 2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오전 7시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먼저 이 시각 투표소 현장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볼 곳은 강화군 강화읍 투표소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강지현 리포터 불러보겠습니다. 강지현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강화군 강화읍 투표소입니다. 투표는 오전 7시부터 시작돼 투표가 시작된 지 약 2시간가량 지났는데요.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위해 조합원 분들께서 한 분, 두 분 이곳 강화읍 투표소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강화군 강화읍에는 후보자 21명이 등록돼 있고요. 평균 경쟁률은 3대1 정도입니다. 총 7개 조합 14,374명이 투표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강화군에 13개의 투표소가 하나씩 설치돼 있으니까요. 강화군 내에 있는 조합원들은 강화군 어딜 가나 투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투표는 오후 5시까지 계속되니까요. 조합원분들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각 9시 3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화군의 투표율은 15.6%, 2,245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잠시 후 다시 현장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강지현 리포터 수고 많았습니다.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투표율은 좀 낮습니다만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당진시 송악읍 투표소에 나가 있는 오혜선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혜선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충남 당진시 송악읍 투표소입니다. 아침 7시부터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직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 분, 두 분 조합원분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4년간 조합을 대표할 조합장을 뽑는 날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표정에서 기대와 설렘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제가 있는 충남 당진시에는 농협 14개, 수협 1개 등 총 16개 조합으로 조합수가 가장 많은 지역 중에 하나고요. 후보자는 모두 50명이 등록되어 있고 투표에는 2만 6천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현재 시각 9시 충남 당진시 투표율은 16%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자세한 상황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투표가 지금 전국 곳곳에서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과 이번 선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김 과장님, 이번 선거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왜 조합장 선거, 이번 선거를 관리하는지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네, 과거에는 중앙회장이 직접 조합장을 임명하는 임명제도였습니다. 그러다 이제 1989년부터 조합원이 선출하는 직선제가 도입되었고요.
네.
이때는 조합에서 자체적으로 선거를 관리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합 자체적으로 이제 선거를 관리하다 보니까 공정성 시비가 자주 발생하였고요.
네네.
특히 그 금품 선거가 이제 끊이지 않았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조합장 선거를 공정하고 투명하게 치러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가 있어 2005년부터 저희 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 관리하게 되었고요.
네.
2015년부터는 4년마다 동시에 전국적으로 동시에 치르게 되었습니다.
네네. 자, 4년마다 이제 치르게 되는 이번 선거, 이번에 2회째가 되겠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정성과 투명성 측면에서 지금의 관리 체제가 상당히 합리적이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런 시각을 갖고 계신데요. 자, 그렇다면 선관위가 관리를 맡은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 관리한 후부터는 이제 불공정 시비가 이제 사라졌고요.
네네.
위법행위가 감소하는 등 그 어떤 긍정적 평가가 많지만 아직까지도 여전히 금품 선거가 남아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선관위에서는 앞으로도 금품 선거에 대한 사전 예방 및 단속 활동을 강화해서 조합장 선거가 더욱 공정하고 투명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네. 자, 관리가 중요하겠죠. 선거는 무엇보다 투명해야 되고, 선거에 출마하는 분들, 그리고 또 유권자 분들도 본인 스스로의 어떤 민주주의적인 양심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조합장 선거 많은 분들이 뭐 조합원이 아니신 일반 국민들께서도 보시면 어느 정도 규모일까 상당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난 1회 때에 비해서는 1회 선거 때에 비해서는 18개의 조합이 늘었다고 알고 있는데, 자, 이번에 참여하는 조합 수는 어떻게 됩니까?
예, 이번 제2회 조합장 선거에서는 1344개 조합에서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네.
조합별로는 농협이 1114개로 가장 많고요. 수협은 90개, 그리고 산림조합은 140곳에서 순조롭게 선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네. 자, 지금 뭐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농협의 비율이 상당히 높고요. 그다음 산림조합, 수협의 순서로 조합수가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조합원 수들, 이번에 선거에 참여하는 유권자분들을 좀 살펴볼 텐데 1,300개가 넘는 조합의 수 확인을 하셨습니다. 전체 선거인 수를 비롯해서 이 조합별로 무투표 당선인까지 정리를 해봤는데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총 유권자 수, 선거인 수는 220만이 넘습니다. 220만 명이 넘고요. 역시 농협이 한 80% 정도의 비율을 차지할 정도로 인원수가 많습니다. 수협, 산림조합 12만 3천여 명, 28만 8천여 명의 숫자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거소 순회 투표자 명부 등록자 수는 5,001명입니다. 거소 순회라 함은 섬과 산간 오지에 거주하는 등 부득이한 사유로 투표소에 가기 어려운 선거인을 대상으로 이제 거소 투표 제도와 순회 투표 제도가 있는데, 자, 그 숫자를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원이 많지는 않고, 자, 순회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전남 신안 여수 관내에서 7일부터 9일까지 낙도 거주민 2,049명을 대상으로 이미 순회 투표를 실시했고, 총 5천여 명 정도의 등록자 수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보시죠. 그 대의원 선출 간선제 조합이 28곳이고 그렇게 비중이 높지는 않습니다. 조합원 직선제로 뽑는 조합이 1,316곳에 이르고 있고요. 자, 아래쪽이 좀 중요하겠죠. 무투표 당선 조합, 무투표입니다. 총 204곳이 있고요. 역시 농협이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51곳, 수협이 14곳, 그리고 산림조합이 39곳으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선거 조합별로도 상당히 거는 기대가 클 텐데, 특히 수협조합원들은 이번 선거에 어떤 기대를 많이 품고 있나요?
네, 제2회 전국 조합장 동시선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관리하에 조합원들이 직접 조합장을 선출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사회자님 말씀대로 수협의 운영은 조합원 개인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따라서 조합원들은 이번 선거를 통해서 깨끗하고 공정하게 아주 유능한 리더를 뽑기를 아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수협중앙회, 일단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그 수협중앙회 일들이 있는지 자랑을 한번 좀 해주시죠.
네.
네.
수협은 1962년 4월 수산업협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조합원들이 직접 출자를 해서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지구별 수협 70개, 업종별 수협 19개, 수산물 가공수협 2개로 설립이 됐고 이 91개의 회원조합이 출자를 해서 수협중앙회가 설립됐습니다.
네네.
수협중앙회는 아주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크게 3개의 사업 부문으로 나눠집니다.
네.
첫 번째가 교육지원, 상호금융, 공제사업을 중심으로 한 지도사업 부문이 있고, 두 번째로 수산물 공동 판매나 수산물 가격 지지 사업을 중심으로 하는 경제사업 부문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수산업을 종사하기 위해서는 어업인들이 수산 자금이 필요할 텐데 이런 자금을 조달하는 데가 신용사업 부문이고, 이 신용사업 부문은 2016년 12월 1일부로 주식회사 수협은행으로 자회사로 분리 독립시켰습니다.
네. 네.
최근에 수협중앙회는 이제 소비자들이 우수한 수산물을 싸게 이용할 수 있도록 유통 구조를 혁신하는 방향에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 최근에 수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도약시키기 위해서 해양수산부에서는 수산혁신 2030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이 계획에 적극적으로 부응하기 위해서 조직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주 다양하고 많은 일들을 조합원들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9시 11분이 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다시 한번 투표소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 살펴보겠습니다. 강화군 강화읍 투표소 나가 있는 강지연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강화군 강화읍 투표소입니다. 확실히 조금 전보다는 투표하러 오신 조합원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요. 현재 9시 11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이 투표일이어서인지 이곳 강화읍 날씨는 미세먼지도 없이 아주 산뜻합니다. 아직 투표권을 행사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전 중에 발걸음을 하신다면 더 신속하고 여유롭게 투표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강화군 강화읍 투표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자, 강지연 리포터 수고 많았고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투표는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조합원들은 지정된 투표소에서 투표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이번 조합장 선거에서는 해당 구시군의 어느 투표소에서나 투표가 가능합니다.
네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선관위에서 보내드린 투표 안내문을 참고하시면 그 투표소가 어디 있는 것인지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투표소에 갈 때 지참해야 될 것들은 혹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예. 공직선거와 마찬가지로 신분증 하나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네네.
신분증명서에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또는 여권이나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붙어있는 신분증명서는 모두 가능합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그 투표 안내문에 기재되어 있는 선거인 명부 등재번호를 알고 가시면 투표를 더 빨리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신분증 꼭 잊지 말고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역시 조합별 투표율도 아울러 이번 선거에서 큰 관심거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수협중앙회에서는 조합원들의 투표를 좀 독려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습니까?
네, 저희 수협에서는 조합원들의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서 각 조합별로 공명선거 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네.
조합 본소나 항포구, 위판장 등 조합원 왕래가 많은 장소에는 투표 홍보 현수막을 게시를 했고요.
네네.
또한 지역신문이나 조합 홈페이지 그리고 인터넷, 모바일 등을 통해서 결의대회를 홍보를 하면서 또 자체적으로 저희 수협에 어업인 수산이라는 소식지가 있고 FBS 방송이라는 방송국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투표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홍보를 상당히 <clears throat> 잘해 주셨는데요. 자, 특히 그 수협 같은 경우는 이제 섬 지역에 조합원이 많아서 선관위에서 순회 투표소도 마련됐다고 들었습니다. 순회 투표소 앞서 제가 잠시 뭐 언급을 해드렸는데, 자, 어떤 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까?
예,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셨듯이 순회 투표소는 섬이나 산간 오지에 거주하는 선거인이 편리하게 투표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설치하는데요.
네네.
이번 조합장 선거에서는 전국적으로 36개 섬에 설치하였습니다.
네네.
조합장 선거는 공직선거와 달리 읍면동마다 투표소를 한 곳만 설치하기 때문에 영상에 보시는 그 장봉도처럼 선거인이 많지 않은 섬에는 투표소를 설치하지 않고 저희 선관위 직원들이 투표함과 투표용지를 가지고 방문해서 투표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장봉도 제1 순회 투표소입니다.
네. 네네.
그 3월 8일에 그 선거를 실시했고요. 선거인 수가 329명이고 투표자 수는 248명입니다. 지금 그 투표소를 설치하고 투표를 하는 장면입니다.
네.
지금 선거인 수가 329명이어서 선거인 수는 많지 않지만 한 분 한 분 오셔서 지금 투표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순회 투표소는 선거일의 투표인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는 곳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선거 인수에 따라서 시간대를 조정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지금 많이 지금 줄을 서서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선거일 이전에 이미 미리 좀 그 마무리를 지은 경우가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선거를 마치고 지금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표함에 잠금핀을 채우고 특수 봉인 스티커를 지금 부착하고 있습니다.
네. 예.
특수 봉인 스티커는 붙였다 떼면 하얀색이 일어나서 위조를 했는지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부정선거 방지용으로.
예.
네.
지금 그 투표 후보자가 추천한 참관인 서명을 받고 지금 마감 끝나고 지금 옹진군 선거관리위원회로 지금 이송하는 장면입니다.
네.
예, 지금 배를 타고 투표 관리관하고 그다음 후보자가 추천한 참관인, 정복을 한 경찰 공무원이 지금 같이 이송을 하고 있고 지금 옹진군 선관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예, 지금 투표함을 보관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옹진군 선관위가 순회 투표소가 10곳이 있습니다.
네. 자. 네.
예.
자, 장봉도 순회투표소 모습을 저희가 화면에 담아서 보내드렸습니다. 아주 투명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는 절차적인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자, 순회투표소 선관위가 마련을 했죠. 수협 조합원들 뭐 반응도 궁금한데 상당히 긍정적일 것 같아요.
네, 수협의 조합원들은 도서지역의 투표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순회 투표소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네. 네.
특히 연세가 많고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아주 고마워하고 있는데요.
네.
과거에 섬이 많기로 유명한 전남 신안군이나 인천광역시 옹진군처럼 섬이 많은 지역에서는 조합원들이 배를 타고 특정 투표소까지 이동해서 투표를 해야 됐기 때문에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앞으로 보다 많은 순회 투표소가 개설되어서 조합원들의 선거권 행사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네. 자, 이제 1부 서서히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선거 매우 소중한 한 표 조합원들께서 꼭 행사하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두 분께 조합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김 과장님부터요. 네.
예. 돈 선거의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과 조합원에게 돌아옵니다. 조합원 여러분께서는 금품을 건네는 후보보다는 우리 조합을 위해 실현 가능한 정책을 공약으로 제시하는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신 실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존경하는 전국의 수협 조합원 여러분, 조합의 주인은 바로 조합원입니다. 깨끗한 선거와 조합원님의 소중한 한 표가 더욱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번영하는 수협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조합원님과 수협의 상생 발전을 위해 조합원 모두의 적극적인 관심과 빠짐없는 투표 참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자, 두 분께 이번 조합원 선거에 임하는 조합원들께 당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쨌든 지난 1회 선거에 이어서 2회 선거까지 투명성이 강화된 그런 좀 더 짜임새 있는 선거가 진행이 되고 마무리되기를 진심으로 기대를 하겠고요. 자, 2019 미래를 여는 선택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특집 생방송 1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는데요. 일단 두 분 인사 나누겠습니다. 두 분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조합장 선거 투표는 오후 5시에 마감이 됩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지금 투표에 열심히 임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투표하러 가실 때는 신분증, 사진이 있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되니까 잊지 마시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부 여기서 인사드리고 12시 정오부터 시작되는 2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1부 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